우리 새해 첫 만남이니까 서로 인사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갑절로 더 건강하십시오. 시작. 갑절로 더 건강하십시오.
갑절로 더 건강하십시오.
할렐루야. 더 건강하십시다.
아멘.
2024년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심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을 뜨고 호흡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사실은 엄청난 복이거든요. 우리 천국에 가는 것도 복이지만 더 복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수 있는 인생 시간이 있어서 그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도 증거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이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올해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작년이나 올해나 별반 다르지 않는 소원도 있고 또 새로운 소원도 있겠죠. 우리 모두의 소원은 아마 공통점이 뭐냐? 등대교회가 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더 영적으로나 또 숫자적으로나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래서 더 많이 행복한 예배가 드려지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이 저의 소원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소원이기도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한 방편이 뭘까요? 원래 2024년 새해 표가 이겁니다. 같이 합니다. 시작.
말씀을 듣고 행하자.
말씀을 듣고 행하자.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듣고 행하자. 오늘 순종으로 짓는 집이라는 제목을 저 말씀에서 가지고 옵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렇게 말을 해요. 믿음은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 들어야 된다는 것은 복음을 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들음은 세상의 소리가 아니에요. 오염된 소리가 아니고 하나님의 정결한 은혜의 진리, 그 진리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믿어지는 그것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이 두 절을 합치면 뭐예요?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그 들으면 이제 마음에 믿어진다는 거예요. 마음에 믿어지면 그 믿어진 것을 우리는 입으로 시인합니다. 그래서 주여, 주여, 주여 하잖아요. 입으로 시인되어져서 하나님 아버지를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이제는 이 단계에서 머물러 있던 신앙이라면 이 새해는 2024년에는 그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뿐만 아니라 한 단계 더 나가서 그 말씀의 순종으로 집을 짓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집을 짓자.
아멘.
말씀을 듣고 행하자. 그 행하는데 행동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행동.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죽은 것이다. 행동하는 신앙, 움직이는 신앙. 그래서 우리 주님은요, 움직이시는 사역을 하신 거예요. 그분은 늘 걷고 뛰고, 그분은 그분 자신의 몸과 마음이 움직여져서 하나님의 지체들을 세워가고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그 역할을 주님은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2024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 거룩한 집, 하나님의 내주하시고 우리 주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과 신혼의 기쁨뿐만 아니라 주님과 함께 영그러져가고 주님 앞에 함께 성숙되어져가는 그런 신앙의 내면적인 집, 또 외적인 그리스도의 거룩한 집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작년 한 해 동안에 우리 등대교회 선언문을 우리는 매주 선포를 했습니다. 그 선언문 중에서 5번째 선언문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기로 선언합니다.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자, 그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는 세워가기로 선언했어요. 그 내면의 뜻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어떠한 교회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풀어갈 텐데, 우리 내면의 심령에 주님이 거주하실 그 하나님의 교회, 또 우리의 보이는 몸된 공동체의 교회, 그리고 저 선교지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없어서 모이지를 못하는 그 선교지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기를 선언합니다. 라고 선언을 했어요. 이제 그 선언이 오늘 우리 안에서부터 점점 점점 확산되어져서 하나님의 교회가 순종함으로 지어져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24장에 이렇게 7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반석 위에 짓는 집. 이 반석 위에 짓는 집이 뭘까요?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그렇게 말해요. 이게 말씀에 순종해라는 거예요. 성경에 여러 사건과 여러 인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성경에 전체적으로 쭉 흐르는 인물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인류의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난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에덴 바깥과 같은 그런 이방인의 땅이요 이방신을 섬겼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에게 느닷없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으나 순종하고 그 갈대아 우르 본토 친척집을 떠나왔어요. 순종했어요. 이삭이 아브라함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았던 이유, 그 이유가 뭔가요? 이삭 그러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모리아산에서 순종한 거였어요. 순종이었어요. 그 순종을 내적인 순종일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행동하는 신앙을 가졌고, 이삭은 그 내면의 순종이 자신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칼을 들어서 치는 그 아버지 아브라함 앞에서도 잠잠히 행동으로 순종하는, 행동하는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복의 근원이 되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적인 삶에서 승리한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오늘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그 집이 뭘까요? 그 집이 뭐예요? 그 집은 바로 성도들의 전 신앙의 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집은 우리 육신의 집도 집이지만 성경에서 말을 하는 우리의 육신의 집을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인생 전체에 펼쳐지는 성도적인 삶이 바로 집이라는 거예요. 성도적인 삶, 참 그리스도인. 우리는 성경에서 마태복음에서 또 베드로 전후서에서 또 계시록에서 수많은 주님 앞에 칭찬받는 사람과 주님 앞에 책망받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은 집을 잘 지은 사람이고 책망받은 사람은 집을 잘 못 지은 거예요. 성도적인 삶, 그리스도적인 삶, 예배자로서의 승리하는 그 삶이 바로 그 집을 잘 짓는 것인데, 그 집을 잘 짓는다는 것은 말씀의 순종인데 오늘 반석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 이 반석이 뭐예요? 이 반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지. 반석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렇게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말씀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또 우리 하나를 더 찾아봅니다. 베드로전서 한번 찾아가 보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신약성경 377페이지 가시면 베드로전서 2장 4절 5절 377페이지 제 성경으로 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예수 위에 집을 짓는 것인데 오늘 베드로전서 2장에서 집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거든요. 그 집은 어떤 집이냐? 2장 4절부터 갑니다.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하나님께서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할렐루야. 신령한 집이에요.
반석 위에 세운 집은 어떤 집이다? 신령한 집이다. 그 신령한 집, 반석 위에 지은 집도 예수 위에 지은 집이고 신령한 집도 무엇으로 지은 집입니까? 산돌이신 예수로 지은 집이. 그렇죠. 산돌, 산자 이렇게 말을 할 때 그 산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십자가 위에서 죽임을 당하셨으나 다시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되시고 영원한 구원이 되시고 영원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집을 짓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행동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 말씀의 순종을 이루는 사람이 바로 산돌로 지은 신령한 집의 주인이 되는 것이고, 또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이 어떠한 풍파가 와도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그러한 집을 짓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오늘 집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 세상적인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사는 것과 같이 육신의 양식은 육신을 호흡하게 합니다. 그러나 영의 양식은 우리 영을 호흡하게 하는 것과 같이 오늘 육신의 집은 우리의 고단한 육신을 누이고 그 육신을 쉬게 하고 그 육신의 형제와 가족들과 더불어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게 하지만 그게 영적인 요소가 빠져버리면 우상의 집과 똑같은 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 육신의 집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로 지어진 산돌이신 예수로 지어진 신령한 집에서 신령한 제사를 드리고 또 반석 위에 지은 그 집에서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이 세상에서 오는 여러 가지 풍파와 여러 가지 환난과 여러 가지 곤란한 문제에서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넉넉하게 이기는 그런 행동하는 신앙, 순종하는 신앙의 집이 있어야지 그 사람을 비로소 믿음으로 승리한 삶, 신앙으로 승리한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무엘하 3장 1절에 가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되매 다윗의 집은 점점 강성하여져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자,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져 가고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여져 가고 올라갔다 그랬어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행동하는 신앙이 아니라 행동하는 자기의 욕심의 추구자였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감정, 자신의 욕심, 그것을 다스리지 못했어요. 묵은 누룩을 내버리지 못하고 새로운 피조물로 나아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말씀을 듣기는 들었어요. 그 말씀을 받기는 받았으나 그러나 믿어지지 않았고 그 믿음이 고백되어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행동하는 신앙으로 연결되어지지 못했기 때문에 사울은 점점 왜소해져 갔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실패한 왕이요 실패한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자신에게 모든 감정과 자신의 모든 생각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즐겨하는 사람이에요. 다윗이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복주시고 그의 자녀들을 복주시고 다윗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가 오시기까지 왕의 그 자리를 계속적으로 다윗 왕조로 이어갈 수 있게 하신 이유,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늙어서 죽을 때가 가까웠을 때도 솔로몬을 데려다 놓고 그가 당부하고 부탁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이었어요. 순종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과 우리 가문을 지킬 것이라고 다윗은 그렇게 유언을 하고 그 자신이 자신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묵은 누룩을 제거하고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어지는 그런 신앙적인 도약과 신앙적인 순종에 나아가는 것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은 다윗의 집을 친히 세우시죠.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세우려고 했으나 하나님은 친히 내가 너의 집을 세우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집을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의 집은 여러분이 수고하고 애씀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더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감동과 감화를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자신의 마음의 중심을 지켜갔어요. 오늘 우리가 2024년 새해를 출발하면서 이 한 해 동안에 무엇을 기준으로 살 것인가? 무엇을 기준으로 살 것인가? 따라서 합시다. 말씀을 기준으로 세웁시다. 시작.
말씀.
말씀을 기준으로 세웁시다. 할렐루야. 말씀을 기준으로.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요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 말씀의 기준 가운데서 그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말씀 중심대로 걸어가기만 하면 그 다음의 일은 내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책임져 주는 인생. 우리 권사님의 인생을 주님이 책임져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집사님의 인생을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그 속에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도 포함되어 있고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의 모든 재산, 모든 소원도 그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중심으로 세우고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순종이 일어나면 오늘 우리 안에 주님이 언제든지 오시고 주님이 내주하시고 주님 편하게 거하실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집이 오늘 우리 안에 세워져 있고 그 세워진 집들이 이제 하나하나 분양을 하듯이 아파트를 분양하듯이 오늘 우리 안에서 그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에게 분양해 주는 거예요.
그래 했을 때에 내 안의 집이 내 안으로만 머물지 아니하고 그 집은 이제 또 다른 지체를 세우는 집이 되고 또 다른 선교지를 세우는 집이 되고 또 다른 공동의 신앙체를 세워가는 거룩한 집으로 세워져 갈 것입니다. 거룩할 수 있는 이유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 할 때에 거룩할 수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모든 통치자가 되시는 그분이 함께 하시고 그분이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예수의 집, 반석 위에 지은 집이 되면 오늘 마태복음 7장 25절처럼 뭐라고 말을 합니까? 7장 25절에 한 번 더 갑니다. 시작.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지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기초공사가 뭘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기초공사가 반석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니기 나야지 어떠한 환난과 풍파가 오더라도 무너지지 않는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을 사상누각이라고 합니다. 멋지게 아무리 멋지게 지어놨다 할지라도 파도가 한번 밀려오면 훅 없어지는 거예요. 바람이 한번 불고 나면 훅 흔적도 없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사상누각이에요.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말씀으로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지은 그 순종의 집, 말씀을 행동하는 신앙으로 지은 그 집은 어떠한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무너지지 않는 반석 위에 지은 거룩한 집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시작을 합니다. 작년까지 어제까지 모든 우리의 내면에 헛된 사상 누각과 같이 지어놓았던 그런 집들은 다 허물어 버리시고 묵은 누구룩을 집 밖에 내다 버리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헛된 생각들, 우리의 신앙 없고 어리석고 미약했던 그 모든 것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서 버려버리시고 이제 그리스도 예수로 정결하고 그리스도 예수로 보배를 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에 순종되어지는, 그래서 반석 위에 세워진 집과 같이 든든한 신앙의 인생길을 걸어가고 그 신앙의 길목 길목마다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고 그 증거된 예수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그리스도의 집을 다른 이들에게 분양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양의 주체자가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세상의 집에만 만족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과 같이 오늘 우리가 세상적인 육신적인 그런 집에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고 산돌이신 예수와 더불어 지은 집과 같은 거룩한 집에 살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평안을 구하는 육신의 집뿐만 아니라 영적인 생명이 교통하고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 되어지고 그 주님과 신혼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성숙하고 성화되어져 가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고 동료를 사랑할 수 있는 그 깊은 은혜의 자리에까지 나아가는 그러한 집이 오늘 우리의 내면에도 우리를 통해서 다른 지체들과 다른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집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행함으로 거룩한 집을 짓고 그 집 안에서 주 예수와 더불어 먹고 마시는 2024년이 등대교회와 등대교회를 섬기고 등대교회의 영의 양식을 받아먹는 모든 지체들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